안녕, 현준아. 생일 축하해. <laughs> 선생님이 이렇게 너의 생일을 미리 찍어서 이렇게 올려본다. 현준아, 너가 정말 클레이도 되게 열심히 했었고, 그리고 그림도 정말 열심히 했었고, 또 열심히 진짜 다녀줘서 고마워. 정말 진심이야. 신창 초등학교 너가 다니면서 뭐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요즘 그러는 것 같아서 선생님이 힘을 주고 싶은데, 마음껏 힘을 주고 싶은데 잘 전달이 되는지 모르겠어. 선생님이 사실은 현준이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있거든. 매일매일. 현준이 정말 세계 최고 인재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정말 만남의 복이 있게 해달라고, 훌륭한 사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주고 있는데 그게 정말 언젠가 이뤄질 거야. 왜냐면 기도했으니까. 우리 현준아, 힘을 내. 알았지? 힘을 내. 원장님 사실 부족한 사람이야. 근데 우리 현준이를 만나서 이렇게 부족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어떻게 뭐든지 이렇게 좀 전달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 너도 알 거야. 그치? 그 전달해주고 싶은 마음이 열매 맺었으면 좋겠어. 현준아, 힘들더라도 참고 정말 정말 재밌는 시간들 보냈으면 좋겠어. 사랑해. 어떻게 우리 현준이 행복하게 내가 해줄까? 어떻게 행복하게 해줄까? 우리 월요일날 뽀뽀 100번 해줄게. <laughs> 싫은가? <laughs> 그래, 현준아, 힘내고 언제나 늘 즐거운 생활. 아, 참, 7월달에 요리도 있고 만들기도 있고 또 뭐가 있을까? 다양한 재밌는 체험들이 있으니까 기대해봐. 응? 알았지? 사랑해. 안녕.